우선 이 식 같은 경우는 일단 어 요걸 좀 쉽게 고쳐보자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야. 그래서 요게 지금 y절편을 얘기하고 요게 기울기를 얘기해. 기울기. 이건 알 거야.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기역번은 해보았을 거야. 하는 게 일단 아무거나 하나 잡고 얘가 만약에 플러스였다고 할게. 그럼 b는 마이너스지. 얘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 s가. A하고 B가 플러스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면 전체 플러스니까 기울기는 플러스야. M 플러스. 그 다음에 Y절편이 비씨인데 둘 다 마이너스니까 전체 마이너스. 절편, Y절편 마이너스. 그러면 기울기가 올라오면서 Y가 마이, 마이너스면 이렇게 가겠지. Y절편 음수의 기울기 양수니까. 그러니까 이, 사분면 지나지 않는다? 맞아 이거. 옳은 거 찾으라 했으니까 기역번 맞아. 그치? 어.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네가 쓴 대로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 그러면 C가 플러스니까 B가 마이너스가 돼. 그러면 A, B가 마이너스니까 여기 기울기 봐봐. 여기. 여기 기울기 얘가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야. 여기 마이너스 또 있으니까 전체 마이너스야. 기울기 마이너스. 그치? 기울기 마이너스. 그 다음에 B하고 C를 보면 마이너스 플러스야. 그러면 다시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전체는 플러스겠지. Y절편 플러스. 그러면 Y절편이 플러스였다는 얘기는 위쪽에서 Y축하고 만난다는 얘기고 기울기가 마이너스면 내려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사, 사분면 지나지. 근데 안 지난다 했으니까 틀렸지. 그치? 음. 그럼 기역 맞고 니은 틀렸어. 그 다음에 여기서 A가 만약에 플러스였다고 해볼게. B도 그럼 플러스야. B가 플러스인데 플러스랑 C랑 곱해서 영 나오려면 C가 무조건 영일 수밖에 없어. 당연한 거잖아. 그치? 어. 그럼 C가 영이면 여기 봐봐. 여기서 보면은 C가 영이면은 얘가 그냥 죽어. B랑 상관없이. 그러니까 Y절편이 없는 거야. 그럼 얘만 남아있을 거 아니야? 근데 A, B가 둘 다, A, B가 둘 다 양수래. 그럼 얘도 양수, 얘도 양수니까 전체 이거 마이너스 때문에 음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꼴이 이렇게 되는 거야. Y는 얘 같은 경우는 Y는 기울기가 음수, 마이너스 엠엑스 약간 이런 꼴이지. 그리고 Y절편 없으니까 이 식 자체는 어떠냐면은 기울기가 음수니까 기울기 자체가 아까 내가 음수라 했잖아. 에이비가 마이너스, 아, 플러스 플러스니까 얘가 마이너스 된다 했잖아. 기울기 자체가 기울기 자체가 마이너스가 나와 이렇게. 그치? 마이너스가 나오고 y절편이 없어. 그러면 y절편 없으면 영, 영 지난다 했잖아. 원점을. 그러니까 원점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음수여야 되니까 내려오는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 지나는 거 맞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 여기 숫자가 기울기 음수니까 마이너스 이 뭐 이런 게 들어갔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리을번. 리을번은 이거랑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얘를 먼저 따져봐. 부호가 나온 걸 먼저 따지면 안, 안 어려워. 만약에 A하고 C가 부호를 가지니까 A가 음수였다고 치자 이거야. 영이 아닌 음수야, 음수. 그럼 C, C는 양수였겠지. 그지? 그럼 A가 음수다? 근데 A가 음수인데 A랑 B를 곱해서 반드시 영이 나와야 된대. 그럼 B가 얼마였다는 얘기야? 영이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요럴 때는 는하고 부등호가 나오잖아? 그럼 부등호 있는 걸 먼저 계산한 다음에 는 있는 대로 넘어가면 돼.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게 헷갈린 것 같아. 그래서 A가 양수라고 쳐도 C가 음수야. 그러면 여기 봐봐. A가 양수면은 A가 양수인 상태에서 B를 곱해서 영이 나오려면 B가 무조건 영이 돼야 되거든. 플러스였다는 얘기는 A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이런 숫자가 들어가는 건데 곱해서 영 나오려면 B가 반드시 영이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B가 영이었다는 얘기야. A를 플, A 플러스 B, 마, C 마이너스로 쓰든 A를 마이너스로 쓰고 C를 플러스로 쓰든 아무 상관이 없이. 그럼 둘 다 해볼게. 혹시 모르니까. 얘부터. A가 마이너스야. 여기다 넣어볼게. 자, Y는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어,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되거든. 근데 잘 생각해봐. B가 방금 뭐라고 했지? B가 음수야. 요 분수꼴로 바꾸기 전으로 한번 가봐. 이게 얘네가 원하는 건 이거야. 이 상태에서는 B가 음수가 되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이 방정식으로 보라는 얘기야. 이거 고치기 전에. 요거 요거. 그럼 B가 음수면, 아 B가 영이면은 이게 몽땅 날라가. 그럼 남는 게 뭐냐면 에이엑스 플러스 C가 영이니까 결국에는 A는 아니 아니 뭐 A야. X는 마이너스 A분의 C가 나와. 근데 아까 A랑 C가 하나가 음수면 하나는 양수 됐잖아. 그러니까 얘가 음수면 얘가 양수, 얘가 양수면 얘 음수였잖아. 그러면 마이너스의 개수가 이렇게 봤을 때 음수, 양수, 양수, 음수라 했을 때 마이너스의 개수가 짝수개 두 개 나와. 그럼 무조건 얘 부호는 뭐야? 플러스야. 그러니까 x는 플러스 뭐 삼이나 이나 이런 숫자를 가졌다는 얘기야. 근데 x는 삼이라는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그냥 말 그대로 x값이잖아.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게 x는 양수일 때 뭐 삼 같은 거, 이 같은 거 이렇게. 그럼 얘는 일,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밖에 못 지나. 근데 얘는 일, 이, 사분면이 지난다 했으니까 틀렸지. 그래서 답이 기역 디귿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유형 십삼 번이 이제 헷갈리다는데 이거는 간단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냐면 점 P 있잖아. 점 P. 문제에서 이렇게 고정적으로 준 점이 있고 고정되지 않은 점으로 이렇게 줄 때가 있어. 점 P. 아니 P면은 뭐 몇 콤마 몇이라고 점을 줘야 되는데 안 줬잖아. 이게 바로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동점이라고 해. 동점이 움직일 동자야. 운동할 때 동자. 그 움직이는 점을 보통 우리가 뭐라고 잡냐면 다 변수로 잡아. 그러니까 X좌표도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그냥 X라는 문자 쓰고 Y좌표도 정해지지 않고 막 움직이니까 Y좌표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점 방, 이게 P라는 이름, Q라는 이름들이 대부분 움직이는 점이라 X, Y로 많이 잡는다는 얘기야. 다 이렇게 잡아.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A가, A가 삼 콤마 오잖아 지금 현재. 얘라는 점이랑 P가 정해지지 않은 점이야. X, Y래. 얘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냐면 에이피라는 이 선분을, 그러니까 A점하고 P가 막 움직이는 점이 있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A하고 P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를 몇 대 몇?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이 점이 Q인데 Q의 자취의 방정식을 찾아야 돼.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찾나 봐봐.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얘를 실제로 그냥 삼 대 일 내분점을 찾으면 돼. 그냥 얘는 아 일 대 삼, 일 대 삼. 에이피라 했으니까. 그러면 내분점 찾는 거 너도 알지? 그러니까 얘 움직이는 점이니까 X, Y라고 둬. 움직이기 때문에 변수로 둬야 돼 이렇게. 그럼 얘네 둘이 더해. 사분의. 그럼 이게 대각선으로 곱하면 되지? X 구, X 구. 그럼 X 플러스 구야. 그 다음 얘는 사분의 Y 플러스 십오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됐지? 근데 얘를 X, Y로 잡으니까 이제 문제가 생겨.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 이미 엑스와이가 있는데 문자를 엑스와이를 잡으면 겹치잖아. 그래서 앞으로 여기 함수식이 A, 엑스와이가 나오면 엑스와이를 못 쓰니까 넌 앞으로 어떻게 잡냐면 무조건 움직이는 점은 X, Y가 아니라 A, B로 잡아주면 돼. A, B. A, B 이렇게 잡아주면 돼. 알겠지? 음. 그러면 여기가 이제 A로 바뀌겠지. A. 여기는 B로 바뀌겠지. B. 이렇게 된 거야. 자, 지금부터 뭐 하냐면 여기를 한번 잘 봐봐. 점 P가 직선 여기 위를 움직인다 했어. 여기 위를. 너 위를 움직인다는 얘기는 위에 있다 지난다, 위로 움직인다, 위에 있다 지난다 하면 그냥 다 대입해. 방정식처럼 대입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직선의 방정식인데 직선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그럼 이 위에 P가 있었던 거야. 이렇게 얘 위로 막 왔다 갔다 하는 P가 있었던 거야. 이렇게. 이 P가 A, B잖아. 그러면 이 직선 위에 있다 지난다면 보통 중학교 때부터 뭐 했냐면 이 점을 이 식에 대입했었어. 그래서 뭘 알 수 있냐면 우리가 A, B가 여기를 지나니까 X에다 A를 대입하고 Y 값이 B니까 이렇게 대입하면은 는 영이라는 이 관계식을 하나 얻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잘 봐. 아까 이게 첫 번째 단계야. 아까 두 번째 단계로 해야 될 게 내분점을 구해놨단 말이야. 이렇게 A, B에 대해서 P를 갖고 여기가 B고 여기가 A고 여기서 잘 들어야 돼. 근데 이게 무슨 좌표야? 여기 있는 게 바로 X좌표야. 요 자리가 바로 무슨 좌표야? Y좌표야. 근데 여기는 A하고 B라는 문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얘를 정리를 하는 거야. 자, 봐. 사분의 A 플러스 구가 X래. 그럼 얘를 A에 대해서 정리를 해. 자, 양변에 사를 곱하고 구를 넘기면 A는 사 엑스 마이너스 구가 돼. 요렇게. 그러면 A는 요렇게 되고 그다음 B가 사분의 B 플러스 십오가 될 거 아니야. 얘가 Y좌표, Y좌표 말 그대로. 여기가 Y 자리잖아. 그지? 이걸 정리하는 거야. B는 그럼 뭐가 되냐면 양변에 내비하면 사 와이 마이너스 십오가 된다. 이걸 갖다가 이 에이비를 어디다 대입하냐면 여기 밑에 바로 여기. 여기다가 갖다 대입을 해주는 거야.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갖고 갖다가 A하고 B 대신에 대입해주면 이제 연립방정식 풀듯이 식이 다시 다 싹 다 엑스와이로 바뀌어. 한번 대입해볼게. 대입을 시켜보면 자, 여기다 대입해볼게. A 대신에 사 엑스 마이너스 구라고 했고 여기는 플러스 삼에 B 대신에 사 와이 마이너스 십오라고 했고 그 뒤에 마이너스 육이 있어. 정리. 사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 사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 이렇게 되고 그다음 숫자가 마이너스 구에 마이너스 사십오 그럼 마이너스 오십사지. 오십사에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십사에 육이면 마이너스 육십이야. 는 제로야. 그럼 사 단으로 약분되니까 따라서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 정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변수를 앞으로는 이런 위치가 정확히 안 나온 거 있잖아. 뭐 몇 콤마 몇이라고 정확히 안 나온 거는 움직이는 점들, 얘네들은 함수식이 엑스와이에 대해서 나올 테니까 무조건 뭘로 잡는다? A, B로 잡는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A, B로 잡는다. A, B로 잡는다. P를 앞으로 항상, 아이고, 얘를 항상 뭘로 잡는다고? A, B로 잡는다.
A, B 이렇게 잡아서 보통 위를 움직이는 점이다. 위에 있다는 얘기 나오면 얘를 이 함수식에 대입해서 A, B에 대한 식을 찾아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A하고 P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라고 했으니까 내분점 찾고 그거를 X, Y로 줘서 대입하는 거야. 이거를 선생님도 고등학교 배울 때 처음 배울 때는 헷갈렸어. 이 과정을 기억을 해둬야 돼. 푸는 방식이 이래. 이게 이제 보통 우리 몇 콤마 몇이라고 이렇게 쓰면 여기를 무슨 좌표라고 해? X좌표라고 하고 여기를 Y라, Y좌표라고 하잖아. 그래서 아까 요거 나타낸 거를 는 X좌표, 는 Y좌표라고 이렇게 문자로 바꾼 거야. 이렇게 써놓은 거야. 그래서 정리를 해서 여기다 대입한 거라고. 요 내용을 기억해서 나머지 문제도 똑같이 풀면 돼. 알겠지? 해도 안 되면 얘기를 해. 다시 또 하면 되니까.